할렐루야. 아, 여러분, 에벤에셀의 하나님이라는 어, 말이 있습니다. 이 에벤에셀이라는 이 말은 우리 하나님이 지금까지도 함께 하셨고 그리고 앞으로도 하나님 함께 할 것을 믿습니다라는 그 신앙의 고백이 에벤에셀이에요. 오늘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날 우리에게 이 고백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일 년 하나님이 함께했기 때문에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과 사업장이 은혜 가운데 있을 수 있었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에벤에셀의 하나님, 이천이십이 년에도 우리와 함께 할 것을 믿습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 오늘 가운데 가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 골로새서 사 장 우리 마지막 부분을 살펴볼 터인데요. 수많은 사도 바울의 동역자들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자, 이들의 이름은 골로새 교회 가운데 어떠한 은혜를 주는 메시지일까요? 사도 바울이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그들은 사도 바울과 함께했습니다. 수많은 어려운 사건, 사고 가운데서도 사도 바울과 함께한 그 동역자들, 이들은 무엇을 말해줄까요? 예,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이 진리이요 그것이 소망이기 때문에 죽는 순간에도 어려운 순간에도 사도 바울과 함께하고 몸된 교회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달려갔습니다. 지금 골로새 교회가 어려운 가운데 있어요. 이단들로 인해서, 거짓 교사들로 인해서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 그들을 향해 흔들리지 말아라. 나와 함께하는 수많은 동역자들을 봐라. 그들은 때로는 폭풍을 만나는 가운데서도 나와 함께했고, 오늘 본문의 아리스다고라는 사람은 바로 사도 바울이 갇혀있는 상황 가운데도 함께했던 이 사람을 바라볼 때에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이고 복음이고 능력임을 골로새 교회 가운데 말해주고 있어요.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신앙이 흔들릴 수 있고 무너질 수 있는 이때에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임을 믿으시고 그분 붙잡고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one way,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저에게 은혜를 주시는 말씀이 골로새서 교회 가운데 물론 어려움이 있어요.
이단들이 있고 거짓 교사들이 있고 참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골로새서 교회가 잘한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누구냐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음의 사람들을 잘 양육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냐면은 오늘 본문 십이 절에 보면은 너희에게서 온 에바브라. 너희에게서 온이라는 게 뭐예요? 골로새 교회 가운데 잘 양육됐던 에바브라가 십이, 십삼 절 말씀을 보니까 라오디게아 지방과 히에라볼리에 있는 자들 가운데 놀라운 복음을 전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바로 섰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한 발자국 더 나아가서 그 지역 가운데 영향력을 끼쳤을 뿐만이 아니라 자신을 파송했던 그 교회, 골로새 교회가 어렵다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그 교회를 위해 중보하는 위대한 영적인 거장으로 일어서게 됩니다. 사랑하는 햇살 가득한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이천이십일 년의 끝자락 가운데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 옥토교회가 골로새 교회처럼 믿음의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온전히 품고 한 지역으로 흩어졌을 때 그곳 가운데 위대한 교회를 일으켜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잘 길리워지는 주님의 영적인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날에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의 사람들이 온전히 길리워질 수 있는 주님의 몸된 옥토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오늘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